코코나, 야, 어디 가는 거야?
우리 미국.
어?
<laughs> 아니, 제주도.
미국 가려고 김포공항에 왔어?
제주도 갑니다, 우리. 제주도.
날씨가
비가 와요.
꾸리꾸리하구만.
내 말이.
그래도 비 오는 제주도도 매력 있어.
좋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갑시다. 갑시다.
손님 여러분, 제주까지 가는 진에어 417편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어디 가나요?
노트북을 포함한 모든 짐들은 앞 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고, 특히 깨지기 쉬운 물건이나 누수의 우려가 있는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갑니다.
야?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나가기 직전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돌할아버지도 마스크를 썼습니다. 저희도 안전하게 여행할게요.
코코나. 오, 여기 라커가 있네.
저희가 지금 제주 시민속 오일시장에 왔는데 오일시장 바로 옆에 농협이 있어요. 거기 안에 이렇게 물품 보관소가 있기 때문에 따로 호텔에서 가방을 맡기지 않고 공항에서 5분 거리니까 바로 오셔서 짐 맡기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택시비 얼마 나왔더라?
4,700원.
맞아. 공항에서 딱 5분 거리. 4,700원 나왔어요. 제주 시민속 오일시장입니다.
네.
2일하고 7일날 이렇게 시장이 엄청 크게 열리는데요. 그냥 시장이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한번 보시죠.
어.
여기에는 예쁜 꽃들도 이렇게 팔고 있어요. 꽃들도 팔고 앞에는 잡곡, 쌀 이런 것도 있고, 와, 진짜 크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토마토가 엄청 싸. 싼 게 많아. 역시 시장이라 그런지 야채들이 저렴한 것 같아. 와. 김장철이라 그런지 김장 재료들도 엄청 많고, 와. 저기 옷 같은 것도 파는데? 가방 같은 것도 팔아. 와, 짱 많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가보자.
저 뒤에 줄 서 있는 데가 어디야?
여기는 호떡집인데 줄을 엄청 많이 섰습니다.
먹을까?
우리도 호떡 하나 먹어보자.
코나, 호떡 먹기 힘들구나.
아직 멀었어. 죄송해요. <laughs> 2,000원 넣고 400원. 셀프예요. <laughs> 셀프. 감사합니다.
드디어 받았네.
드디어 받았습니다. 와, 전 20분 넘게 기다린 이 호떡을 드디어 먹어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줄이 긴가 먹어볼게요. 맛있네. 반죽이 일반 호떡 반죽이 아니라 되게 쫀득쫀득한 반죽이야. 그리고 색깔이 초록색인데 양배추랑 브로콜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건강한 맛이고 반죽이 되게 특이해. 맛있다. 괜히 줄을 쓴 게 아니네. 역시 겨울엔 호떡이지.
코코나, 여기 오일장은 며칠 며칠 하는 거야?
네. 2일하고 7일 이렇게 열리고 있고요. 와, 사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죠. 먹거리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장에 분식점도 되게 많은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서서 먹어야 되는 곳들도 있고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아주 먹거리가 많습니다.
떡볶이가 그 사이에 왔어.
대박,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역시 시장에서는 떡볶이랑 오뎅이 빠질 수 없어요.
맛있어.
코코나, 제주도에 왔으면은 뭘 먹어야 돼?
네. 귤을 먹어야 되죠.
어.
요거는 황금향이래.
아, 진짜.
서귀포에서 만든 황금향이라고 하는데 오렌지 같이 생겼어요.
어.
이렇게. 오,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가격이 역시 제주도라 그런지 되게 저렴한 것 같아. 와, 진짜 달다. 엄청 달고 맛있다. 되게 부드러워.
도라지랑 엿기름으로 달인 거고. 뭐야?
도라지 조청이래.
조청. 네네.
이렇게 시장에 시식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신기한 게 되게 많아요.
코코나, 되게 신기하다. 시장 안에 이렇게 커피숍이 있네?
그러니까 밥도 먹고 옷도 구경하고 커피까지 마실 수 있어요. 여기 시장은 그냥 시장이 아니라 대형 민속시장인 것 같아.
뭐야?
사이즈 엄청 크지? 2,500원이야.
아, 진짜?
밖에서 사 먹으면 조금 비싼데 시장 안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커피도 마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넓어서 돌아다니다가 다리가 조금 아팠는데 잠깐 쉬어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
코코나, 이제 뭐 어디 가려고?
이제 나 옷 한 벌 살라고. 와, 여기 볼 게 되게 많아. 오, 뭘 사야 되나? 종류가 되게 많은데?
너 스타일.
내 스타일 옷이다. 오. 뭐 예쁜 거 없나요? 옷이 진짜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귀여운 양말들이 엄청 많아.
얼마야, 양말이?
양말 되게, 되게 싸 보이는데? 여기는 옷도 팔고 모자도 팔고 잡화점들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모자 한번 써봐.
이것도 되게 귀엽다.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모자는 사고 싶다. 오빠, 이런 게 10,000원이래, 10,000원. 역시 시장이 참 좋아. 싸고. 그치? 내 스타일인데? 따뜻할 것 같아.
아, 저
가자.
5,000원이야?
5,000원이라는데? 이런 게 5,000원인가 봐. 이런 거.
그거 12,000원 주세요. 12,000원.
12,000원이래.
예. 저자 모자 있는 거는 15,000원이고 모자 있는 거는
커피 마셔.
자, 10,000원, 10,000원 참 이거 봐라. 이쁘다, 이뻐. 예, 예.
12,000원이래, 12,000원.
이거 15,000원.
이번 와, 되게 싸다.
잘 어울려.
모자 있는 게 이거 12,000원.
잘 어울려?
아이고, 영감들. 너좀 돈 먹거라. 조금 가지나.
잘 어울리네.
이거 하나 살까봐.
자, 15,000원 주세요. 아주 잘
12,000원.
골라 잡아 골라요. 골라요. 자, 골라 잡아. 어디 가요? 12,000원.
두 개 하면 24,000원.
15,000원.
코코나, 너 바지인데?
바지 10,000원이래. <laughs> 바지 10,000원이래. 오, 여기 되게 싸다. 역시 시장이 싸네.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세트인데 아까 그거랑? 이 바지는요? 10,000원이야? 그럼 이거 그거 세트로 사야겠다. 세 개 10,000원이요? 세 개 사러 갑니다. 저 고르고 올게요.
뒤에다 저 얇은 거.
뒤에 얇은 거요?
자,
오빠, 바람막이가 3개 10,000원이래.
자, 골라잡아.
바람막이, 바람막이.
도떼기 시장이네, 도떼기 시장. 말 그대로 도떼기 시장이네. 코코나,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봐. 머리 대장간. 진짜 이런 걸 판다고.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어. 우와, 농기구들이 이렇게 직접 만드시나 봐. 요새 외국에서도 우리나라 호미 이런 게 인기가 많잖아. 없는 게 없네.
100년의 역사를 간직해온 시장이라고 하는데 이거 제주 애월읍에서 만들어졌대. 나 제주도 막걸리는 처음 먹어봐.
아, 진짜?
기대됩니다. 어디 우도인가? 거기는 땅콩 막걸리가 유명하잖아. 근데 여기는 제주도 생막걸리. 제주도에 왔으면 제주도 막걸리를 먹어야겠죠? 제주 막걸리입니다.
한 번만 보여주세요.
짠!
카메라를 좀 받으시오.
제주도 막걸리. 제주도 막걸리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오! 산뜻하고 되게 가벼워. 맛있어. 약간 상큼하다 해야 되나? 요거는 여기서 파는 돼지 고송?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골고루. 냄새도 안 나고 맛있다. 팥파 진짜 부드러워. 입에서 녹아.
코코나, 제주시 민속 오일시장 어땠어?
너무 재밌고 축구장의 한 3배 크기. 엄청 넓고 다양한 물품들도 팔고 먹거리도 팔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주차시설까지 완벽하게 완비되어 있으니까 꼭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항에서 5분 거리. 놀러 오세요.